더블유티오 또 에프티에이 등 지금 우리는 개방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국가 간의 자유로운 무역을 통해서 국가 간에 가지고 있는 자원과 그런 지식을 서로 공유하고 그것을 인류, 인류 산업 발전에 이용하는 것은 불가피한 일이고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특히 농업 분야에 관련한 이 각종 그 작목은 특히 지역성과 또 이 향토성이 있기 때문에 대단히 개방에 따른 피해가 일방적이고 또 거기에 대한 보완 대책이 없는 일방적인 피해는 우리 국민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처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 국가 간에 평균적으로 경쟁할 수 있는 것은 어, 적극적으로 경쟁을 검토하되.